안녕하세요. 저는 Growatt의 한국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 기술 지원 이상원이라고 합니다. 이번 상해 전시회는 세계 최고 규모의 전시회로서 Growatt는 태양광 인버터 그리고 storage 시스템 등 다양한 솔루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Growatt는 영 점 육 킬로와트에서 이백오십삼 킬로와트까지의 다양한 범위의 PV inverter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중 믹 육백에서 삼천삼백 티엘 엑스 투와 민 이천오백에서 육천 티엘 엑스 투는 십육 암페어의 높은 string 전류를 지원을 합니다. 여기 보이는 민 칠천에서 만 티엘 엑스 투 제품은 string 전류를 십육 암페어까지 지원하여 높은 출력의 모듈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모드 십이에서 이십 케이티엘 쓰리 엑스 투 제품은 용량은 십이 킬로와트부터 이십 킬로와트까지 다양한 용량이 있고요. 십육 암페어의 string 전류를 지원을 합니다. 네, 여기 있는 미드 시리즈 제품은 이십 킬로와트에서부터 오십 킬로와트까지의 다양한 범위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String 전류 또한 십육 암페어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통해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제품은 모듈의 단락 전류가 십육 암페어를 초과하는 엠 트웰브 모듈을 지원하기 위해 새롭게 개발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십이 점 오 암페어의 높은 string 전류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여기 있는 제품은 씨엔아이 인버터 중 가장 높은 출력의 제품인 백오십 케이티엘 쓰리 엘브이 제품입니다. 씨엔아이 인버터 중 가장 높은 string 전류를 지원을 하고 엠피피티당 사십오 암페어의 전류를 지원을 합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민 이천오백에서 육천 티엘 엑스에이치 투 그리고 모드 삼에서부터 십 케이티엘 쓰리 엑스에이치 솔루션은 battery ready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미드 십일에서 삼십 케이티엘 쓰리 엑스에이치 제품 또한 battery ready 제품으로 배터리를 추후에 간단하게 확장하여 사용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에이피엑스 에이치브이 배터리는 오에서부터 육십 킬로와트아워까지 이르는 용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배터리 soft switching 병렬 기술을 이용하여 서로 다른 용량의 배터리 그리고 신구 배터리를 혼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제품은 portable power station, power bank라고 불리는 제품입니다. 먼저 가정의 전력을 확보하기 위하여 사용되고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 설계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휴대와 굉장히 컴팩트하기 때문에 캠핑, 이동용, 그리고 가정의 전원 백업용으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버터의 양방향 기술을 적용했기 때문에 일 점 육 시간 이내에 완충이 가능하며 태양광 인버터와 연결을 하여 태양광 인버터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Growatt의 이브이 차저는 삼 킬로와트에서부터 사십 킬로와트까지의 다양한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포괄적인 보호 기능을 제공하여 신뢰성을 보장하고 있고요. energy storage 시스템과 활용, 같이 활용하여 이브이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품들은 분산형 씨앤아이 energy storage 시스템으로 칠십일 킬로와트에서부터 이백 킬로와트 아워까지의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솔루션은 자체 소비, peak shaving, microgrid에 적용이 가능하며 여기 있는 인버터의 경우 아이피 육십오 등급을 적용하여 실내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솔루션은 다양한 프로젝트, 다양한 요구, 요구사항에 충족할 수 있도록 열 개의 엠피피티 그리고 스무 개의 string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피에스 기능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